제이의 강남이라고 불리는 교산신도시 개발 소식에 요즘 많은 사람들의 이목이 집중되고 있는데요. 하남시 가점 커트라인이 평균 육십 점 이상으로 진입장벽이 너무 높아서 신규 분양으로 내 집 마련하기 정말 어려우시죠? 여기 하남 노른자 입지에 육천만 원으로 내 집 마련이 가능한 지역주택조합 아파트 하남시청역 헤라팰리스를 소개합니다. 당 사업지는 경기도 하남시 덕풍동 삼백오십이 다시 일 번지 일대에 들어서는 지역주택조합 공동주택으로 다양한 가족 구성원의 선호도에 맞춰 오십구 에이형, 오십구 비형, 육십육 에이형, 육십육 비형, 팔십사 에이형, 팔십사 비형의 여섯 가지 타입으로 공급되는 더블 역세권 프리미엄 대단지입니다. 여기서 잠깐 하남시청역 헤라팰리스 소개에 앞서 지역주택조합이란 무엇인지 간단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역주택조합이란 소형주택 소유자인 세대주의 내 집 마련을 위해 일정한 자격요건을 갖춘 조합원에게 주택을 공급하는 제도로 주택청약 통장이 없어도 청약 경쟁 순위에 상관없이 일반 분양주택보다 저렴한 가격으로 마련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하남시청역 헤라팰리스의 입지적 특장점으로 어떤 것들이 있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남시청역 헤라팰리스의 특장점, 첫 번째로는 풍부한 교통인프라와 쾌적한 환경을 꼽을 수 있습니다. 당사업지는 도보 오 분 거리에 지하철 오 호선 하남시청역이 위치해 있으며 단지 주변으로는 이천이십사 년에 지하철 구 호선 연장 사업이 착공되고 이천이십팔 년에 지하철 삼 호선 연장선도 개통될 예정인 더블 역세권입니다. 또한 수도권 제일순환 고속도로와 상일 아이씨, 하남 아이씨를 통한 편리한 중부고속도로로 교통망이 구비돼 있어 광역버스나 지하철을 이용함에 있어서 실질적으로 서울과 하남 생활권을 영위할 수 있는 사통팔달의 교통환경을 갖췄습니다. 여기에 오 호선, 삼 호선과 연결되어 기다림 없이 바로 탈 수 있는 에스브이알티가 도입되어 서울로의 출퇴근 시간이 두 배 이상 빨라질 것으로 예상되어 광역교통망의 최대 수혜 지역으로 전망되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하남 드림휴게소 종합환승시설이 설치될 예정이어서 오 호선 개통과 더불어 당 사업지에 가장 많은 혜택을 부여할 교산신도시 개발과 신장동 도시재생사업 등으로 미래가치를 높이고 있습니다. 특장점 두 번째로는 교육 환경입니다. 하남시청역 헤라팰리스는 도보 이 분 거리에 덕풍초등학교가 인접해 있으며 이외에도 신장초, 신평초, 남한중, 신평중, 남한고, 신장고 등의 우수학군이 자리해 안정적인 교육 환경을 완비했습니다. 특장점 세 번째로는 다양한 편의시설입니다. 홈플러스, 신세계백화점, 하나로마트, 스타필드, 코스트코, 이케아 등 여가를 즐길 수 있는 생활 인프라가 구축되어 대형 쇼핑몰들을 인근에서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으며 도보 약 십 분 거리에 신장 전통시장이 위치하고 있어 만족도 높은 다양한 쇼핑 환경을 제공합니다. 특장점 네 번째로는 인접한 행정타운입니다. 하남시청, 하남시 보건소, 경기광주세무서, 하남시 종합사회복지관 등의 공공기관이 인접해 있어 주거 인프라가 뛰어납니다. 특장점 다섯 번째로는 주변에 조성된 웰빙 환경입니다. 덕풍공원, 팔당팔화 수변공원, 미사경정공원, 유니온파크, 이성산, 한강 고수부지 등 근거리에 인접해 있어 도심 속에서 친환경 힐링 라이프를 누리는 것이 가능합니다. 이어서 당사업지의 단지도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삼 기 교산신도시 인접 생활권인 하남시청역 헤라팰리스는 여름에는 시원하고 겨울에는 따뜻한 남향 위주의 단지 배치와 자연 속에 있는 듯한 풍부한 단지 조경으로 최대한 개방적인 느낌을 살린 유니트 설계가 적용될 예정입니다. 전망이 탁 트인 고층의 대단지로 구성된 하남시청역 헤라팰리스는 넉넉하고 여유로운 주차 공간을 확보하고 동간 간격을 넓힌 설계로 개방감을 높이면서 우수한 채광력과 통풍력을 통해 쾌적한 단지를 조성할 예정입니다. 아파트 단지 실내에는 건강한 생활을 누릴 수 있도록 피트니스 센터, 지엑스룸, 작은 도서관, 어린이집, 경로당, 실외 주민운동시설, 다목적 운동장 등의 커뮤니티 센터를 마련하고 실외에는 힐링 산책로, 정원, 아이들을 위한 놀이공간 등을 조성할 계획으로 생활 속 여유로운 공간에서의 삶의 질을 높일 수 있습니다. 하남시청역 헤라팰리스의 컨셉은 중후하고 원숙한 세련미가 돋보이는 모던 스타일의 프리미엄 공간으로 연그레이톤과 진그레이톤으로 믹스 매치된 tone and tone 디자인의 톤 다운된 마블스톤으로 포인트를 주면서 여유가 느껴지는 고품격 공간을 연출했습니다.
하남시청역 헤라팰리스의 특징을 살펴보면 사베이 타입의 판상형과 타워형의 조화가 어우러지는 공간으로 구성될 예정이며 공간 걱정 없이 깔끔하고 여유로운 수납에 용이할 수 있도록 신발장, 현관 창고, 멀티 다목적룸, 자녀방 붙박이장, 주방 가구, 드레스룸 등 곳곳마다 멀티 수납 공간도 마련될 예정입니다. 하남시청역 헤라팰리스는 슬라이딩 도어, 시스템 에어컨, 스마트 가전, 주방 엔지니어드 스톤 등의 다양한 확장형 선택 옵션을 적용했습니다. 또한 자녀 침실에는 가변형 벽체 설치 여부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하남시청역 헤라팰리스의 시스템을 살펴볼 텐데요. 현관과 침실, 거실에 아이오티 지능형 스위치와 월 패드가 있어 조명이나 가전제품 등 가정 내 각종 기기를 손쉽게 제어할 수 있으며 거실과 주방, 안방, 자녀방에는 천정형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특히 요즘 외출할 때나 세균과의 전쟁을 치르시느라 많이 고단하실 텐데요. 저희 하남시청역 헤라팰리스에서 그런 고객님의 고민을 세심하게 해결해드렸습니다. 현관 입구 천정에 에어커튼을 설치해 외부 미세먼지가 집안으로 유입되는 것을 차단하였고, 신발장 내부에 미세먼지 청소기를 설치해 옷에 묻은 세균까지 꼼꼼하게 털어낼 수 있도록 했습니다. 이외에도 공기정화 전열교환기와 의류관리기, 미세먼지를 케어하는 친환경 제품 기기들로 쾌적한 실내를 유지할 수 있도록 했으며, 모든 조명은 엘이디를 적용해 에너지를 절약할 수 있도록 설계되었습니다. 다음으로는 하남시청역 헤라팰리스의 내부 마감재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닥은 친환경 강마루로 벽은 고급 실크 벽지를 사용했으며 거실 아트 월은 고급 폴리싱 타일로 시공했습니다. 일반 가구와 주방 가구는 친환경 소재인 피이티로 마감했고, 현관 창고와 다목적룸, 드레스룸 등의 시스템 가구는 우드 시트를 사용했으며 주방 벽과 상판, 파우더 상판은 고품격 엔지니어드 스톤을 적용했습니다. 다음으로는 하남시청역 헤라팰리스의 유니트를 살펴볼 텐데요. 소개해드릴 타입은 팔십사 에이형입니다. 금번 분양하는 팔십사 에이 타입은 사베이 구조로 알파룸을 구성하여 가족 구성원들 라이프스타일에 맞는 가변 벽체 선택을 통해 침실형, 오픈형, 팬트리형, 멀티 다목적룸 등을 방을 네 가지 용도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팔십사 비 타입은 여자들의 로망인 특화 공간을 만들어 복도 팬트리나 드레스룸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팔십사 에이 타입을 살펴보도록 할 텐데요. 먼저 현관 방화문에는 디지털 도어록이 설치되어 있으며 현관 입구는 고강도의 포슬린 타일 바닥과 인조광화석 디딤판으로 마감하여 더욱 견고하고 고급스러운 분위기를 조성했습니다. 신발장은 친환경 소재인 피이티를 사용하였으며 팬트리 도어는 그레이경 복도장과 연결되고 팬트리 내부는 멀티 수납이 가능하도록 여유있게 제작되었습니다. 신발장 내부에는 미세먼지 청소기가 비치되어 연동형으로 천정에 에어 샤워기가 설치되어 있어 외출 후 귀가 시 몸에 붙어있는 각종 미세먼지와 이물질을 깨끗하게 제거할 수 있습니다. 또한 현관에는 삼연동 슬라이딩 도어 현관 중문이 옵션으로 설치되어 있으며 지능형 아이오티 스위치를 통해 일괄 소등, 가스 차단, 방문자 영상, 날씨 정보, 택배 알림, 차량 도착 알림 등 다양한 생활 정보를 스마트하게 확인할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현관으로 들어서면 보이는 공용 욕실 공간에는 수납형 욕조와 양변기, 세면기가 설치되어 있으며 톤앤톤 타일을 적용해서 세련되고 깔끔한 욕실을 연출했습니다. 젠다이는 내구성이 뛰어난 인조강화석 상판으로 되어 있으며 내부에 드라이 수납함과 전원 콘센트, 칫솔 살균기가 있는 욕실장, 휴대폰 거치대가 포함된 매입형 휴지걸이, 수건걸이가 설치되어 있고 코너 선반엔 청소솔이 비치되어 있으며 바닥은 한겨울에도 따뜻함을 유지하도록 바닥 난방이 적용되었습니다. 거실 천정은 우물천정으로 시공하여 거실의 확장감과 깊이감을 연출했으며 옵션으로 천정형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거실 아트 월은 내구성이 좋고 수명이 긴 고급 폴리싱 타일을 사용하고 상부에 간접 조명을 설치했으며 바닥은 외부 충격에 강하고 열전도율이 우수한 강마루로 시공하였습니다. 침실 일, 이, 삼 역시 공통적으로 강마루 바닥을 적용하였으며 벽과 천장은 고급스러운 느낌으로 인테리어의 완성도를 한층 높여주는 실크 벽지로 도배하였습니다. 또한 옵션으로 천정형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해야 할 수 있으며 지능형 아이오티 난방 스위치가 설치되어 있어 조명, 대기전력 차단, 난방 제어 등을 하나의 스위치에서 제어할 수 있습니다. 침실 이에서는 측면은 거울로 되어 있고 정면은 옷장과 서랍장으로 구성된 붙박이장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침실 일 내부에는 부부욕실과 파우더룸, 드레스룸, 대피공간, 베란다가 있으며 부부욕실은 공용욕실과 같은 테라조 타일을 적용해 세련된 욕실을 연출했으며 젠다이도 내구성이 뛰어난 인조강화석 상판으로 시공하였습니다. 공용욕실과 마찬가지로 바닥 난방을 적용했으며 드라이 수납함과 전원 콘센트, 칫솔 살균기가 적용된 욕실장, 휴대폰 거치대가 포함된 콜버튼 매입형 휴지걸이 외에 수건걸이와 수납형 샤워 수전이 설치되어 있으며 고급스러운 샤워 부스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파우더룸은 파우더장과 수납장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상부장 측면에는 완성도 높은 메이크업이 가능하도록 조명을 설치했으며 수납이 가능한 거울장으로 마감되었습니다. 상판은 오염에 강한 엔지니어드 스톤으로 시공되었습니다. 드레스룸은 많은 옷을 수납할 수 있는 비교적 넓은 대형 드레스룸을 공간으로 형성했으며 드레스룸의 시스템 선반은 우드 시트를 사용하였고 옵션으로 삼연동 슬라이딩 도어가 설치되었습니다. 주방은 하부장, 상부장, 아일랜드장, 키친장 등 대형 주방 수납 공간이 마련되어 있으며 하부장은 이중 서랍장, 밥솥장, 후라이팬 서랍, 양념장, 바 카운터로 사용 공간을 확보했으며 키친장에는 키친 수납장과 빌트인 시스템인 오브제 컬렉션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주방 조리대 벽체와 상판은 일체형으로 엔지니어드 인조석을 적용했으며 와이드 고급형 싱크 볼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주방기기와 가전으로는 십 인치 주방티비와 렌지후드, 인덕션 삼 구와 전기오븐이 기본으로 설치되며 식기세척기와 빌트인 오브제를 옵션으로 선택할 수 있습니다. 이외에 다목적실과 두 개의 발코니, 실외기실이 마련되어 있으며 안방 발코니에는 전동식 빨래 건조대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이천칠 년 지구단위 결정고시가 났고 이천십칠 년 일 차 조합원 백 퍼센트 모집 완료를 하였습니다. 이천십팔 년 이, 삼 차 조합원 역시 백 퍼센트 모집을 완료한 상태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현재는 마지막 조합원을 모집 중에 있으며 오월 중 분양 홍보관을 공개할 계획입니다. 이천이십이 년은 조합 설립 인가를 할 예정이고 이천이십삼 년에 착공과 일반 분양을 추진해 이천이십오 년에서 이천이십육 년 입주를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지주택 조합의 성패는 사업 부지 확보에 있는데 조합원 모집 공고 시에 토지 사용 권한과 소유권 확보 현황을 면밀히 살펴봐야 합니다. 조합원이 된 후에도 조합 사업에 관심을 갖고 조합에서 관할 시청에 분기별 사업 진행 보고 자료와 커뮤니티를 통해 공개되는 자료에 관심을 갖고 참여를 하시게 된다면 막연한 우려는 해소될 것으로 생각됩니다. 현재 저희는 토지 육십팔 퍼센트에 준하는 작업을 진행한 상태입니다. 당연히 지주택으로 하남에서 분양받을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일 수 있습니다. 특히 일 주택자가 하남 노른자위를 얻을 수 있는 절호의 기회이자 필수입니다. 청약통장 소유와 상관없이 수도권 거주 육 개월 이상, 전용면적 팔십오 제곱평방미터 주택을 한 채 보유한 세대주라면 분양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신도시 청약 열풍이 대단합니다. 반면 좌절과 양극화에 고통스럽기도 하죠. 그럼에도 최근 십 년간 경기도 집값 상승을 주도하는 곳이 하남지구입니다. 미사강변 센트럴자이의 경우 이천십사 년 분양 당시에 비해 현재 거래 시세는 이 점 삼 배 이상을 올렸습니다. 과도한 전셋값, 꿈을 넘어서는 분양가에 포기하는 대신 환경과 교통 여건이 좋은 곳에서 안정적이고 삶의 질을 높이는 것이 자신의 자산 가치를 그 이상 올릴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설립인가 전에 최소 납입금 육천만 원으로 조합원이 될 수 있습니다. 지구단위 결정고시가 완료된 대규모 단지에서 조합원이 될 수 있는 마지막 기회입니다. 조합원 가입 요건 등에 대해서는 모델하우스를 방문하셔서 설명과 상담을 받으시길 바라고, 다양한 인프라와 지티엑스 등 개발 계획을 확인하시면 후회 없는 선택이 될 것입니다.
지금까지 다세권 하남시청역 헤라팰리스의 황금 입지와 프리미엄 유니트를 함께 살펴봤는데요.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명품 주거 브랜드 하남시청역 헤라팰리스와 함께 특별한 프리미엄 라이프 시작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